남부지방은 지난 칠월 일일 정체전선의 영향에서 벗어남에 따라 장마가 종료됐습니다. 관련 기상기록이 시작된 천구백칠십삼 년 이래 두 번째로 빨랐습니다. 부산 지역에는 장마 종료와 동시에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. 우리나라 상공으로 티베트 고기압과 북태평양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부산 지역은 칠월 한 달간 열대야 일수 십칠 일을 기록해 역대 최장 기록을 경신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 일이나 많았습니다. 하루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인 폭염도 지난해에는 팔월 이일 처음 기록됐지만 올해는 칠월에만 오 일 기록됐습니다. 이른 찜통더위가 찾아오면서 지자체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부산 남구는 칠월부터 구월까지 공원과 관공서 등 여덟 곳에 야외 생수냉장고를 운영합니다. 누구나 한 병씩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백사십 병씩 하루 세 차례 채워줍니다. 길거리와 버스 정류장, 공원 등에는 안개를 분사해 열을 식혀주는 쿨링포그 설치가 확대되고 있습니다. 기상청은 오일과 육일 우리나라 북쪽으로 건조한 공기가 내려오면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 소식이 있지만 남부지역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